어, 작년엔 되게 아쉬운 시즌 같아요. 작년에도 그렇고 어, 챔프전까지 가서 끝에 우승을 못했던 거에 아쉬움이 또 남은 것 같아요. 아쉬움이 좀 있는 시즌 같아요, 작년에.
고대하고 기다리던 예, 첫 챔피언이었는데 마무리를 잘 못해서 많이 아쉽죠.
그래도 이번 시즌에 또 동기부여가 되는 거니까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선수들이 다 경험을 했고 네, 다시 처음부터 올라가야 되지만 네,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직접 막 그래서 움직이게 만들어줘라. 그, 그, 그. 어, 네 손발 들어 그렇게. 처음부터 밑에서부터 저희도 올라왔기 때문에 뭐 감독으로서 상당히 이제 만족을 느낍니다. 만족을 느끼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이 정점을 이제 하나 이제 찍지 못했다는 점, 예, 그건 앞으로 차후에 또 이제 이 숙제로 또 남아 있기 때문에 또 끊임없이 도전한다고 보면은 뭐 가능하지 않겠나 이제 생각합니다. 일단 선수들 자체가 이제 마인드 자체가 우리도 이제 할 수 있다는, 우리도 우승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자신감. 또 하나는 이제 선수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또 최선을 다해 줬을 때 이 팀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또 난다는 점. 그러면서 우리 카드라는 또 팀 자체가 이제 어느 팀에 이제 이제 우습게 보지 않고 항상 정상을 이제 향하고 있다는 점. 예, 그런 점에 대해서 상당히 저 이제 많은 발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즌 초반을 생각하면은 그때는 제가 너무 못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경기를 하면 할수록 뭔가 여유가 생기고 좀, 좀 이렇게 시야도 넓어지고 하다 보니까 좀 공격수랑 잘 맞아지고 경기를 좀 수월하게 이기는 경기를 좀 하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성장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작년이랑은 다르게 이제 저, 저 혼자 수비하고 있고요. 사, 그 반대편에서 공격수들이 좀 때려주라 해서 이렇게 수비 받으면서 좀 자세 연습 같은 거를 좀 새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전에 이렇게 수비를 배웠지만 감독님이 원하는 자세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공이 제대로 못 받는 것도 있었고 해서 자세부터 좀 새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하승우 형. <laughs> 경복이 형.
물론 이제 각자 맡은 역할을 다 잘 해줘야 되고요. 꼭 뭐 한 선수를 이제 짚으라면은 뭐 가장 중요한 세타 이제 하승우를 짚고 싶지만 그래도 이제 경복이가 또 팀의 에이스고 에이스다운 역할을 좀 더 해줬을 때 팀의 시너지 효과가 더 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경복아 잘하자. <laughs>
그러니까 나경복 선수의 서브 리시브, 하승우 세터의 어떤 디그 좀 더 완성이 된다면 훨씬 더 팀이 안정적일 것이다.
네, 저희 팀에서 아무래도 뭐 승우 수비 능력이나 저 리시브나 수비나 그게 조금 더 보완이 된다면은 저희 팀이 조금 더 단단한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다고, 감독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작년에도 그렇고 항상 초반에 안 좋았기 때문에 일 라운드에 안 좋았기 때문에 일 라운드부터 조금씩 더 집중을 해서 좋은 분위기로 가면은 좋은 경기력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류윤식 선수 어떻게 지냈습니까?
저는 이제 결혼하고 이제 와이프와 함께 고속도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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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언제 했어요?
결혼 구... 까먹었어. 잠깐만. 야, 나 결혼 언제 했지? 컷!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구월...
아니, 뭐 한 십 년 됐나 봐. 아니, 진...
태준아, 나 결혼 언제 했냐?
진...
구월 사일인가 구월 오일인가? 아, 구월 오일이야. 자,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이거 편집 없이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 류윤식 심각하다.
네. 아, 왜냐면 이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계속 연기를 한 세 번 했어요.
아,
그래서 좀
제 나중에 하면 밥 못 얻어 먹어요.
그러니까.
아, 제, 제, 제 지금 얼굴 얼굴 때문에 제 지금 자꾸 지금 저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 어. 아, 재수 씨가 지금 얼굴 보고 결혼한 거죠, 지금?
아, 그래도 뭐 다른 것도 있겠죠.
어. <laughs>
<laughs> 근데 근데 나중에 나이 먹으면 얼굴 다 부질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시잖 아시잖아요.
아, 그럼요.
네, 아시잖아요. 그럼.
아니, 최석희 선수는 염색 안 해요?
네.
최석희 하면 그래도 컬러풀 해야죠.
염색머리예요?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세리머니 한번 좀 보여줘야지.
아, 눈 한번 뒤집어야겠네.
예, 그러니까. 우리 카드 지금 센터진 노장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도 힘, 힘이 있잖아요. 예.
아, 저희는 그러니까 현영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태환이도 왔고 있는데 크게 나이 들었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음, 음, 음,
솔직히 그러니까 밖에서 보시기에는 좀 모르겠는데 지금 운동하는 것도 오히려 뭐 애들보다 더 많이 할 수 있고 기능적인 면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더 할 수 있다고 아직까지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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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이제 최선을 다해서 뭘 해도 팀이 좀 작년에 놓쳤던 이제 챔프전까지 가면서 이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야, 집중 안 해! 서브 하나 더잖아! 찬스 포인트 못 넘겨주고 뭐 하는 거야? 올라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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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오기 전에 걸 때려, 때리면은 한 단계 up.
네.
그렇죠. 삼성화재가 작년에 육 승 삼십 패인데 저희가 그중에 절반은 저희, 저희 팀에서 가져 헌납했죠. 예. 삼성한테 삼 패를 당하면서 저희가 플레이오프를 좌절이 됐는데 이번만큼은 삼성은 꼭 이기고 나서 도전 정신을 갖고 하면은 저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 시즌에 칠 연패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정말 개막전부터 상당히 그 중요할 걸로 생각이 들거든요.
첫 경기가 공교롭게도 시월 십구일 대전 원정에 삼성, 삼성하고 있는데 예, 그 경기는 꼭 잡고 싶습니다.
아, 삼성.
그냥 우승하고 축하한다는 소리를 제일 듣고 싶고요. 뭐 고생했다는 말은 뭐 시즌 끝나면 듣는 소리이기 때문에 우승하고 축하한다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별, 별 단 거 축하한다고. <laughs>
아, 어디에 달겠습니까?
중간에 일단 하나니까 중간에 달고 이렇게 옆으로 퍼져나가.
어.
지난 시즌 시작할 때는 정말 패기가 넘쳤거든요. 근데 팀 역사상 처음으로 최하위를 기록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아쉽죠. 예, 미안한 마음도 들고 죄송스러운 마음도 들고 올해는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